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컨텐츠 목표는 그 기업에 입사 확정을 안 하셔도 합격 통보가 왔어. 그러면 그냥 성공인 거야. 내가 증명해가지고 거기서 accept를 한 거니까. 그러면 내 그 다음부터 내 선택인 거죠. 가든 안 가든. 그거까지가 일단 제 목표예요. 그리고 뭐 입사를 하지 이건 아니에요. 복수의 기업에서 거기서 합격 연락 받아서 뭐 그거 자체를 다 드랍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하나를 고를 수도 있고 만들어 보는 게 일단은 1차적인 목표.
만약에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이제 콘텐츠는
그래도 그거 자체도 그냥 여과 없이 갈 거고 왜 안 됐을까 저도 좀 생각을 해보겠는데 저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서류를 많이 받고 지원 많이 해봤고 하기 때문에 희망적으로 일단 생각을 하자. 저도 제 시간이라든지 이걸 걸고 해보는 거기도 하니까. 네, 반갑습니다. 1년 넘게 또 이렇게 시간 지났는데 <laughs> 제가 사실 코시국 때문에 그때 이제 한참 구독자분들 미팅 많이 하고 하다가 요즘에 사실 1년 넘게 거의 미팅 안 가졌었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제가 만났었고 또 1년 넘게 또 취업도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해서 일단 오늘 좀 또 만나게 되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대체? 1년 시간이 지났는데.
그때도 이제 스타트업에서 마케팅 업무를 하고 있었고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 스타트업에서 재직하면서 취업을 준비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서류에서 탈락을 해서 그런 경험들을 쓰는 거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해서 전체적인 취업 방향성이랑 자기소개서에 대한 도움을 받고자
그럼 재직 기간은 그래도 꽤 채워졌겠네요. 이제 얼마나 지났죠? 재직 기간은 따져.
거의 2년 정도
그러면 사실은 뭐 이직하기 나쁜 지금 시기는 아니고 적당한 시기라고 볼 수가 있고, 그쪽 회사에서 어떤 지금 이직 니즈가 있다, 준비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대표님께서도 지금 계속 알고 계세요.
근데 이제 마음처럼 되진 않고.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지금 이직을 만약에 하려는 방향 자체가 어떤 쪽 방향으로 지금 좀 잡고 계신가요?
이제 제가 문제가 모든 마케팅을 제가 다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뭐 퍼포먼스 마케팅 있고 CRM 마케팅 있고 이렇게 다양한데 뭔가 하나를 깊게 배울 수 없다는 거, 깊게 팔 수 없다는 게 그게 제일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또 깊게 한 것도 아니고 과연 이게 어필이 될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골고루 한 번씩 이제 마케팅 다 걸쳐보긴 했는데 그래서 일 중에 제일 많이 했다라는 거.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 온라인몰도 같이 운영을 한 건데 판매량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그런 마케팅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프로모션도 진행을 하고 뭐 고객 관리도 같이 하면서
이커머스 세일즈라든지 회원 관리라든지 CRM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러면 지금 이동을 하려고 하는 지금 회사 어떤 회사일까요? 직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업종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어떤 쪽으로 좀 바라보고 계세요?
사실 이제 직무는 이제 말씀드렸듯이 아까 마케팅 직무를 준비를 하고 있고, 이제 업종은 딱히 어떤 업종을 준비한다 이런 거는 없어요.
지금 있는 쪽이 교육 쪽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앞으로의 회사도 교육 쪽을 해야겠다라든지 그런 니즈는 없어요?
네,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은 없는데 만약에 지원은 해볼
열려있긴 한데 꼭 그쪽을 고집하지는 않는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그 구직활동 하면서 이력서 넣었던 기업이라든지 몇 군데 정도가 있고 대충 이런 이런 업종을 넣었다, 그냥 간략하게 좀 얘기를 해준다면.
일단 굉장히 많이 넣었기 때문에 글쎄 몇 군데라고 하기에는 네,
세긴 좀 힘들고 뭐 업종 자체도 되게 그냥 대중이 없고 많고, 근데 거의 거기서 만약에 10군데를 넣었다.
네, 맞아요. 일단 제가 서류 합격률이 한 20% 정도 네, 되는 것 같아요. 10군데 나오면 2군데 정도?
그러면 면접을 실제로 봤을 때 면접을 봤었던 데는 다 안 됐어요. 그러니까 오라는 데도 있었는데 내가 드랍한 데는 없고 전부 안 됐어요.
아, 네. 네, 전부 안 돼요. 제가 이제 보통 신입으로 다 지원을 했기 때문에 보통 1차, 2차 이렇게 면접을 받고요. 1차에서 떨어진 것도 있고, 이제 2차 최종에서 떨어진 것도 있고.
일단은 단계별로 조금씩 뭔가 보완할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누구나 그렇지만 누구나 뭐 서류부터 면접부터 이렇게 착착착 해가지고 합격 물론 하면 좋겠지만 그런 사람은 많이 없을 거라서 저도 그렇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체크를 해야 되는지 그걸 이제 같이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었던 컨텐츠 자체가 마케터 취준생들, 마케터 취업을 꿈꾸는데 좀 힘들어하는 친구도 많다 보니까 그걸 가지고 좀 뭔가 컨텐츠화해서 될 때까지 좀 시켜주는 그런 걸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생각을 하던 찰나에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파일럿으로 <laughs> 왜냐면 이게 여기서 취업 안 되면 이걸 이어나갈 수가 없는 거니까 이 컨텐츠 이게 지속성이 <laughs> 있는지를 이제 약간 어쨌든 제가 뭐 비용을 받고 그런 건 아니니까 뭐 서로 이제 시간을 들여서 열심히 이제 해보자는 취지에서 하는 거죠. 그동안 이제 취업 때 쓰셨던 서류 보면서 사실은 이 서류라는 거는 정답이 없잖아요. 맞다 틀리다라는 것도 없고 제가 연차가 높다고 해서 제 의견이 꼭 맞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저도 이제 채용을 이제 직접 해봤던 입장에서 이런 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혹은 좀 보완이 되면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포인트를 오늘 드리고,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서류에 대해서 다음에 만날 때는 다시 한번 이제 업그레이드 된 더 내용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그 서류에서 방향이 잡혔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약간의 그 마케팅 직무라든지 그 지원하려는 그 카테고리도 어느 정도는 좀 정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이제 이야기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실제 이제 면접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제가 모의로 질문도 드려보고 어떻게 답변하시는지도 듣고, 실제 지원을 뭐 어디 어디 할 거다 이런 list up도 같이 해보고 지원 결과도 같이 이제 확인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하려고 하는데 계획은 되게 장황한 것 같아요. 일단은 첫 번째로 서류 합격률이 굉장히 좀 이제 기대했던 것보다는 낮다고 하셨으니까 자소서, 포트폴리오가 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세 가지를 같이 보면서 먼저 자소서나 이런 걸 좀 같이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오늘 일단은 1회차라서 서류 점검하고 이렇게 그럼 될 것 같고요. 네, 1차 미팅이 현황 점검이었어요. 그래서 뭐 서류 체크랑 이제 솔루션을 제시를 한다. 그리고 취업 방향성 논의를 한다라는데, 사실 취업 방향성 면에서는 특별히 뭐 업종이나 직무에 대해서 가리진 않겠다라는 게 현재 방향인 것 같아서, 그러니까 대신 에이전시는 아니잖아요. in-house로 가겠다라는 거고.
그렇죠. 원래 in-house를 목표로 했었는데 이제 에이전시로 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거는 조금 결정을 좀 할 필요가 있는 게, in-house 마케터는 앞으로 계속 in-house로 돌 확률이 높고 에이전시는 에이전시로 돌 확률이 되게 높아요. in-house에서 에이전시로 이동은 되게 자유로워요. 언제든지 가요. 근데 에이전시에서 in-house로 다시 오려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in-house 마케터가 좀 더 포괄적인 마케팅을 다루고 있고, 에이전시는 보통 전문화된 뭐 퍼포다, 컨텐츠다, 전문화됐다는 이미지가 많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에이전시로 갔다가 in-house 넘어오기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가 이제 권장을 드리는 거는 업종을 굳이 정할 필요는 없다. 근데 이제 in-house나 에이전시라고 했을 때는 어떤 하나의 트랙으로 딱 정하고 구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무래도 다른 분들한테도 in-house를 많이 권해드리고 있고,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러니까 에이전시 안에서 어떤 에이전시를 갈 거냐, in-house 안에서 뭘 갈 거냐, 이거는 뭐 폭넓게 해서 상관없는데 in-house나 에이전시는 되게 큰 차이라서 그거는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보세요. 다음 주에 그냥 그 둘 중에 하나만 가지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만났을 때 서류 보완된 걸 보고 다시 이제 피드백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때 in-house나 에이전시 결정된 거에 따라서 그 안에서 어떤 쪽 직무 요강을 좀 공략을 해야 되냐, 그리고 어떤 취업 사이트를 좀 봐야 되냐, 이런 것들을 아주 좀 실제적인 걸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서류 제가 피드백을 다음 주 드리면은 다시 한번 그거를 서류를 보고, 3차 때는 이게 3차 미팅 때는 실제 이제 모의 면접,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질문 한 20개 갖고 와가지고 그냥 질문을 편하게 들어보고, 이렇게 만약에 물으면 어떻게 대답할 거냐 이런 거 들어보고, 거기에 대한 코칭 3주차에서 4주차 사이에 입사 지원 많이 하고, 추석 끝나고 아닌가 다음 주 한 주 더 있죠. 그때 이제 뭐 저는 명절 특별한 이슈 없으니까 그때 일단 보고, 추석 끝나고 9월 말에서 10월 초, 10월 둘째 주까지 됐을 때, 그러니까 10월 첫째 주에서 둘째 주에 이제 우리가 지원을 최대 10개에서 20개 정도를 할 거예요. 그거는 뭐 저랑 이제 같이 보기도 하고 제가 구인 공고가 추천하기도 하고 같이 서로 공고를 찾아보고 해서 10개에서 20개 정도 할 거란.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일단은 서류는 다 냈는데 억지로 어딘가 한 군데 들어가서 뭐 면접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면접까지 보는데 억지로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뭐 이건 컨텐츠상 맥락이긴 한데 최대한 준비를 타이트하게 하고 그걸 가지고 최대한 많이 넣어본다. 그 결과를 본다 이거거든. 그렇게 해서 마지막에 이제 다음 주 토요일 날 일단 10시로 일단 잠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때 다시 만난 거 하시죠. 다시 1년 만에 만났는데 어떤 것 같아요?